네, 녹화 다시 재개했습니다. Week thirteen Lesson two 하고 있습니다. 자, I'm sorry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환상이라고 했는데, 어, 외국 살다가 이제 한국 들어오면 사람들이랑 많이 부딪힌 상황들이 벌어져요. 사실 외국 산다고 해서 안 부딪히는 건 아닌데, 외, 외국 살다가 한국 와서 이제 부딪히면 이제 거기에 기억이 남는 이유는 상대방이 그거를 인지하지 않은 것처럼, 만약에 또는 의도된 바처럼, 또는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어, 나와 부딪힌 거에 관해서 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하는 행동 때문에 상처를 받죠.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무례해? 라고 하는데, 음, 당연히 무례한 거 맞아요. 그리고 이제 미안합니다 라고 해도 돼요. 근데 이제 미안합니다라는 말이 잘 붙어 있지 않죠, 입에. 미안해와 내 잘못이야는 똑같은 말인가요? 그러니까 내 책임입니다. 이건 내 잘못이에요 라는 말과 미안합니다 라는 말은 똑같은 뜻이 아니죠. 다른 말이에요. 그죠? 영어에서 I am sorry는 내 잘못입니다 라고 오해해요. 미안합니다예요. 미안합니다인데 I'm sorry는 어, 미안합니다와 아, 내 잘못입니다를 어, 통합해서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어, 외국에서는 사과도 잘하는데 한국 사람들은 사과를 안 해. 부딪히면 너무 무례해 라고 이제 하는데 당연히 맞아요. 그것도 맞긴 한데 어, 너무 많이 갈 필요는 없죠. 한쪽으로 너무 치우칠 필요는 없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I'm sorry, I'm sorry 라고 하는 이유는 어머, 미안 미안, 죄송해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라는 의미의 수준의 그런 그 어, 말이지 어, 제 잘못입니다. 내가 부딪혔네요. 내가 너무 잘못했어요. 라고 사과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여기서 I'm sorry 라고 했을 때 I'm sorry, could you please say it again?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내가 귓구멍이 막혀서 네가 말하는 걸 못 들었어. 내가 집중력이 너무 떨어져서 너에게 힘들게 말하는 걸 한 번 더 시켜야 되네. 정말 미안해. 내 잘못이야. 라는 뜻이 아니라, 그죠? <coughs> 어, 한 번 더 너에게 말하게 해서 미안해. 근데 내가 못 들었단 말이야. 내가 못 들었다는 거에 대해서 내가 잘못이야가 아니라 내가 지금 너에게 한 번 더 말을 하고 어, 요구해야 되기 때문에 미안해. 못 들어서 그래.
그래서 미안해라고는 했지만 사실 내가 요구하는 이유는 내가 못 들었기 때문이야 라고 하지만 내가 못 들은 이유는 거기서 확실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네가 말을 어물쩍, 어, 어눌하게 했기 때문이라고 짐작할 수도 있고 또는 내가 딴짓을 하고 있어서 집중 못했기 때문에 못 들었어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만 얘기한다면 이 사람이 본인의 잘못을 인정한 게 아니에요. 이해해요? 어. 그래서 I'm sorry는 내 잘못이야가 아니라 미안 이란 정도의 어, 얘기를 생각을 하면 될 거예요. On the news last night, I heard that up to sixty percent of adults have some sort of sleep condition. What? Did you say sixteen percent? 이라고 할 때는 어디예요? 어, 폭풍우가 불고 있어. 어, 내가 말하는 것도 안 들려 뭐라고 하는지. 그래서 시끄럽게 떠드니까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는 I'm sorry, I didn't catch that은 그렇게 폭풍우가 몰아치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어, 자, 잠깐만 미안해 잘못 들었어. sixteen percent라 그랬어? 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자, what are you talking about? 도대체 무슨 소리야? 도대체 무슨 소리야? Did you say sixteen percent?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그렇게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여기서는 이제 대화가 이제 이어지는 게 아니라 무시가 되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여러분들의 마음 상하게 하는 그 주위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꼭 사랑이라고 말을 표현하지 않, 않아도 되겠지만 뭔가 어디엔가 걸쳐 있는 분들이시죠. 어, 백 퍼센트 미워하기에도 애매하고 백 퍼센트 사랑하기에도 불편하고 그런 관계들이 여러분들의 이제 주위를 갖고 있는데 주위 사람들이 다 백 퍼센트 좋아하면서 살기는 힘들어요. 그죠? 그런 분들이 이제 있으시다면 참, 어, 복, 복된 거다. 어, 본인도 그렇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도 참 복됐다라고 생각을 얘기는 하겠지만, 어, 나의 경험으로는 아무리 사랑하더라도 싫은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싫은 부분이 있어서 사랑하지 않는다, 싫은 부분이 있어도 사랑한다라는 이제 사람은 몇몇 없지만, 그죠? 싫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굳이 같이 밥을 먹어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라는 결론으로 난 사람들이 더 주위에 많긴 하지만, 어, 한 발짝 멀리, 두세 발짝 멀리서 보면 그렇게 인간적으로 나쁜 사람들도 아닌 거예요. 심지어. 뭐 나쁜 사람들이 세고 셌는데 겨우 그런 거 갖고 나쁘다고 해? 나도 그렇게 행동할 때가 있는데 똑같은 행동은 아니지만 나도 부족한 부분을 보일 때가 있는데 라고 생각하면 아휴, 그냥 그렇게 넘어갈 수도 있죠. 안 부딪히는 게 제일 좋겠죠. 그죠? 사람 상대하는 게 제일 힘든 직업이라고 하니까. 자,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잘 안 들리면 뭐라 그래요? Pardon. Pardon. 죄송해요. 뭐라고 하셨죠? Pardon. What did you say? Pardon. Please tell me one more time. 한 번만 더 얘기해 주세요. I couldn't catch that. 내가 잘 못 들었겠, 내가 잘 못 받았어요. 내가 잘 못 들었어요. 이렇게 설명하면 될 겁니다. <coughs> 다음 거 볼까요? Checkpoint 말고요. 음, 이걸 봐야지. 화면을 넓게 펴고 스크린 영어. 네. Checkpoint 봅시다. 방금 한 거잖아. 아하. 자, Final Speaking Task 볼까요? 자, in this activity, you will role play a meeting about sleep deprivation between hospital administrator, medical intern, and members of a patient's rights group. 자, 이 activity에서 role play를 할 건데 세 가지 그룹이 나눠져요. 뭐에 관한 어, 그룹인가면 어, 수면 부족에 관한 미팅에 참여하게 되는 세 부류의 그룹에 관해서 어, role play를 하게 될 거예요. 첫 번째는 hospital administrator, 어, 병원 관계자 어, 분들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medical intern, 어, 인턴십을 하고 있는 그 의사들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환자의 권익 보호를 하는 그룹이 될 거예요. 음. You will study situation at the fictional uh, Hilldale General Hospital and then try to resolve some problem through discussion. 어, discussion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할 건데 어, fictional place예요. 그러니까 가상 공간이라는 얘기죠. Hilldale General Hospital에서 벌어지는 어, 상황에 대해서 문제를 discussion을 해서 풀 거예요. The situation is based on real case, cases at many hospitals. 많은 병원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어, real case를 베이스로 해서 하는 문제들이 이제 벌어지고 거기에 대한 discussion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볼 거예요. 단어, 문법, 발음, 그다음에 listening과 speaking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풀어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read situation. situation을 읽어보고 세 가지 그룹으로 나눌 거예요. 클래스를. 그 다음에 hospital policy에 관한 문제예요. 어떤 hospital policy에 관한 문제냐면 어, 얼마나 많은 시간 어, 의료종사업자분들이 일을 해야 어, 휴식이 어, 필요한가에 관한 이제 hospital policy, 그러니까 병원의 정책에 관한 어, 미팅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이제 읽기 전에 음, 좀 특이한 상황이긴 해요. 그죠? 어, 옆에서 어, 대기하고 있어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죠. 근데 이제 그 대기라는 것이 편의점에서 손님이 왔다가 갈 때까지 카운터에 앉아있는 그런 대기가 아니라 그것도 이제 분명히 중요하긴 해요. 왜냐면 대기하고 있다가 전기가 나갔다. 그러면 냉동식품이 녹고, 그죠? 냉동식품들이 녹을 것이고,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제대로 안 돼 있다면 어, 음료가 차갑지 않기 때문에 판매하는데, 음, 그러니까 편의, 작은 편의점을 보면 그냥 조금 큰 냉장고에 들어가는 기분이 들 때가 있어요. 왜냐면 냉장고가 거의 편의점의 모든 공간을 차지하죠. 중간에 잠깐 조그만 공간만 이제 디스플레이 해놓은 실온에 보관할 수 있는 음식들이 있고 벽을 모두 냉장고들이 차지하고 있어요. 뭐 사면 벽이라면, 네 면이 벽이라면 삼면은 냉장고죠. 어. 근데 이제 냉장고가 아니라 이게 병원이면 환자를 환자를 이제 유지 또는 이제 회복시켜야 되는 상황인데 환자를 유지, 건강을 유지하고 상황 상태를 유지하고 회복시키는 일을 할 때 유지하는 것도 어렵지만 사실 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유지를 했, 하다가 유지하는 것을 실패하게 될 때 따라오는 consequences, 결과가 너무나 음, 영향이 크죠. 그죠? 어. 그래서 항상 누군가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돼요. 누군가는 한 명은 꼭 깨어 있어야 된다는 상황이 되잖아요. 그죠? 만약에 카페를 한다면 어, 퇴근 시간이 끝났어요. 그래서 손님도 나갔고 이제 아르바이트생도 어, 퇴근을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어, 얼음 기계가 녹을까봐 또는 냉장고가 어, 불이 나갈까봐 옆에서 불침번을 쓰고 있지는 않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어, 물론 문제는 있어요. 문제는 있는데 이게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와는 좀 거리가 있죠.
근데 병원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세 부류의 이익이 어, 좀 다른 사람들이 이제 모여 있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 이제 상황을 읽어봅시다. 레슨 투 하는 중입니다. Two weeks ago, a ten-year-old boy was admitted to a private hospital for some routine surgery. In preparation for the operation, he was accidentally given an overdose of his medi- uh, medication. He became very ill for several days, but fortunately he recovered and was not seriously affected. Investigations revealed that both the intern who ordered the medi- uh, medication that night and the nurses who administ- administered it were seriously sleep deprived. They had both been on duty for fifteen hours when the boy received his medicine. The intern had worked ten hours per day for the previous eight days, while the nurse had worked the same shift for six days in a row. Just before checking on the boy and ordering his medicine, the intern and the nurse had spent five hours in the operating room working on the victim of car accident emergency. The story appeared in the local newspaper, and the hospital received a general review. In addition to the latest case, Hill, Hilldale General Hospital is having serious financial problems. The only other hospital in the community community of Hilldale closed down two years ago due to lack of funding, leaving Hilldale General to cope with too many patients and too little money. 자, 이 주 전에 어, 열 살짜리 어린 남자아이가 어, private hospital for some routine surgery, 사립 병원에 어, routine surgery, routine surgery라는 건 그냥 typical surgery 얘기예요. 음, 이렇게 특별한 surgery가 아니라 그냥 어, 네, routine surgery 얘기하죠. In preparation for the operation, 그 특, 아, 특별하게 어려울 거 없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For the operation, he was accidentally given overdose of his medication. 어, 수술 준비 위해서 수술 준비하던 중에 어, 약을 overdose, 어, 과량의 약을, 그러니까 본인이 먹어야 되는 양보다 더 많은 양을 어, 조제받았다라는 얘기죠. He became very ill. 어, 많이 많이 아주 심각하게 아팠다는 얘기예요. 며칠 동안. 그래도 다행히도 he recovered. 어, 회복을 했어요. 그리고 많이 심각하게 영향을 받지 않는 상황에서 회복을 했어요. Investigation. 그, 그 어, investigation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렇게 한다면 이제 수사를 했겠죠. Revealed that both the intern who ordered medical uh, medication that night and the nurse who administered it were seriously sleep deprived. 그거를 이제 어, 약을 이제 오더한 인턴과 그 다음에 같이 일을 하게 된 간호사가 둘 다 수면이 음, 심각하게 부족한 상황이었다고 하죠. They had both been on duty for fifteen hours. 어, 열다섯 시간째 일하는 중이었고, boy received his work. 그 다음에 인턴은 어, 열 시간씩 팔 일째 일하는 중이었고, 어, 간호사는 same shift for six days in a row. 어, 같은 shift로 six day, 육 주째 지금 일하는 중이었다고 해요. Just before checking on the boys ordering his medicine, 어, checking medicine 하기 전에 인턴과 간호사는 어, 그 자동차 사고 피해자를 치료하는, 어, 수술하는 수술, 수술실에 다섯 시간 동안 있었다고 해요. The story appeared in the local newspaper and the hospital received a general review. 자, local newspaper에 나왔다는 얘기죠. In addition to the latest case, 자, General Hospital is serious financial problem. 어, 심각하게 금, 금전적인 문제가 있고, funding의 문제가 있고, the only hospital in the community of Hildale closed down two years ago. 다른 병원은 이 년 전에 문을 닫았어요. 펀딩이 부족해서 이제 나라에서 보조해준 보조금이 부족해서 문을 닫았고, leaving Hildale General to cope with too many patients and too little money. 그래서 어 그냥 병원이 닫혔으면 자기네들이 혼자 병원에서 환자들을 다 차지할 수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는데 어, 병원의 입장에선 많은 환자가 오는 것이 어, 병원에게 이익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병원의 부담으로 돌아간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럴 가능성도 있나요? 어떻게 설명을 해야 그럴 가능성을 설명할 수 있을까요? 자, 녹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roles. 자, hospital administrator가 되는 사람의 그룹이 있고요. 그 다음에 B, intern. 그 다음에 C, patient right group. 어, 그 약을 잘못 처방받은 아이와 아이의 엄마, 아빠, 부모들은 어, 환자의 권익 보호, 권리 보호에 대해서 어, 입장을 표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인턴 모임에서는 인턴을, 어, 인턴의 입장을 표명할 수 있고, 병원, 병원을 running, 그러니까 병원을 어, 유지하고 어, 병원이 돌아가게 하는 그 회사의 입장에서는 어, 또 다를 수 있을 거예요. 회사의 입장을 한번 들어볼까요? You are worried. There is so little money to operate the hospital. You are seriously understaffed. Your staff works long hours to cover all the shifts and keep the emergency room open twenty-four hours a day. Doctors' shifts cannot last longer than sixteen hours a day, with one continuous twenty-four hours period off every week. You do what you can for your staff, but you know it's not enough. Hillsdale General is in serious financial trouble. 자, administrator의 입장을 본인이 이제 인식을 해야 내가 role play 할 때 이해를 할 수 있겠죠? 너는 지금 걱정하고 있어요. 돈이 너무 없어요. 그 병원을 운영하기에는. 그리고 understaffed, 어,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 숫자가 너무 부족해요. Your staff work long hours to cover all shifts and keep the emergency room twenty-four hours a day. 사람 수가 너무 적은데 emergency room까지 operation을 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어, 하기 때문에 사람이 너무 부족해요. Doctor's shift cannot last longer. 어, 의사는 십육 시간 이상 일을 하면 안 되는 거고 with one continuous twenty-four hours period off every week. 매주 이십사 시간은 어, off를 해줘야 되는 게 법인가 봐요. 그죠? You do what you can do for your staff, but you know it's not enough. 어, 스태프, 본인, 그러니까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최대한 배려를 하지만 그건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배려밖에 안 된다는 상황이죠. 왜? Serious financial trouble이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많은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기 때문에 어, 스태프를 그렇게 돌볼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인턴. You are worried. 이것도 worried, worry 맞네요. You are dedicated professionals. 어, 너는 이제 dedicated, 어, 어떻게 설명하죠, 영어를? 너는 본인의 직업에 dedicate한 professional인데 you work long hard hours for very little money.
아주 오랜 시간, 아주 열심히, 아주 적은 돈을 위해서, 적은 돈을 받으면서 일해. But you are committed to helping the community of Hilldale. 힐데일 커뮤니티를 도와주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이에요. 그죠? You know that sometimes you don't perform well. 어, 너도 알고 있죠. 본인이 본인의 그 어, 최선의 모습을 보일 수 없다는 거. 왜? You are sleep deprived. 왜냐면 수면 부족이기 때문이에요. But you don't feel you have a choice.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There is no one else to take your place. 여- 여러분 대신에 자리를 어, 여러분 대신 자리를 메꿔줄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Patient right group. You are concerned about your patient. 어, 환자 보호라는 그룹이에요. 걱정이 돼요. 그 환자들이 어떻게 될지. Your fear is that someone will be hurt because the hospital staff is overworked and sleep deprived. 어, 병원에 일하시는 분들이 시간, 어, 수면이 부족하고 너무 오랜 시간 일하기 때문에 어, 그걸로 인해서 환자가 이제 피해를 입을 거라고 걱정이 돼요. You want the administration to take action. 어, 병원 운영진들이 액션을 취했으면 좋겠는데 other hospitals in the country are using innovative ways to prevent mistake from happening. 어, 다른 병원들은 어, 새로운 방법을 사용해서 mistake, 실수가 벌어지는 거를 막기 위해 노력해요. Such as using videotapes to assess staff performance and using computer to regulate the dose of medicine. 어, 비디오 테이프를 통해서 어, 그 사람들 일하는 걸 모니터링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컴퓨터 시스템 통해서 어, 약을 제조, 약을 어, 지, 약을 어, 조제하는 거에 대해서 어, 기록을 할 수 있다는 것. 음, 기록? 기록이라기보다 regulate는 이게 어, 규칙을 정하다, 어, 법으로 정하다 이런 것을 이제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학교도 그렇죠. 여러분들이 다니는 대학교도 그래요. 어, 대학의 입장이 있고, 대학을 운영하는 입장이 있고, 그다음에 대학생들이 있고, 그다음에 대학에서 가르치는 교수 강사의 입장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교수의 입장이 아니라 이제 여기서는 인턴이니까 아마 강사의 입장을 들어보자면 어, 여러 가지 다른 이유들이 있겠죠. 음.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 대학에 이제 자리를 잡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어, 대학원 그다음에 박사 뭐 이런 것까지 다 하고 난 다음에 학교에서 이제 강의를 전담하는 사람으로 이제 오게 된다면 음, 그냥 대학교를 졸업해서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보다 어, 대학원을 졸업하고 그다음에 박사를 졸업한 사람들이 어, 월급을 더 못 받아요. 네, 월급을 더 못 받고 그다음에 그럼 많이 가르치면 되잖아요 라고 하는데 많이 가르친다면 여기서는 이제 어, 몇 시간 이상 일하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것처럼 어, 시간 강사를 몇 시간 이상 채용을 하지 않죠. 시간, 그럼 시간 강사 말고 풀타임 강사를 하면 되잖아요 라고 하는데 풀타임 강사를 채용을 하면 학교에서 학, 그 강사에게 어, 사대보험을 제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아르바이트랑 별 다를 게 없어요. 어, 그래서 보험, 사대보험에 대한 부담을 해- 회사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풀타임으로는 쓰고 싶어 하지 않아 하죠. 그리고 풀타임으로 가는 순간 어, 정규직, 비정규직이라고 하는데 어, 정규직이 되는 순간 정규직이 갖고 있는 파워가 세지죠. 함부로 회사에서 자르지 못하죠. 음, 대학도 마찬가지예요. 자, 레슨 삼에서 이어서 얘기해 봅시다.